자, 날이 엄청 더운데 컴퓨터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우리 택배 아저씨께서 땀을 너무 흘리시길래 제가 또 시원한 커피 하나 대접했죠. 그래서 그런지 박스가 아주 깔끔하게 도착을 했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열었고요. 이번에도 역시 뽁뽁이 에어캡을 충분히 싸서 보내주셨어요. 열어보니까 작은 거네? 작은 케이스예요. 자, 걔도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크로닉스의 미니 케이스고 이름은 루시예요. 그리고 색상은 블랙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찍힘 자국이 살짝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일까? 그죠? 이렇게 휘어진 게 보이죠? 여기가 무게가 한쪽으로 쏠리면서 좀 눌린 것 같아. 하지만 뭐 이 케이스는 철판이 워낙 강해가지고요. 그거 가지고 찌그러질 정도로 약하진 않아요. 자, 일단 이렇게 도착했다는 거 보고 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제공해주는 그 케이블류, 그 다음에 보증서, 그 다음에 드라이버 CD, 나사 같은 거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지금 현재 메인보드는 벌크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이 정품 박스가 따로 없어요. 거기에 이 보증서를 챙겨주신 거죠. 요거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제품은 뭐 예상했던 대로 워낙 튼튼하니까 박스가 좀 찌그러져 있더라도 제품은 하자 없이 깨끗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사방으로 둘러봐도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여지네요. 괜찮아요.
자, 이 슬림 컴퓨터는요, 교회에서 쓸 거예요. 교회에서 쓸 거고 업무용으로 쓸 거고 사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품명이 인터넷 사무용 B4 모델이고요. 주문 일자는 2018년 7월 17일, 그리고 제작 엔지니어는 임재현님. CPU부터 볼까요? 자, CPU는 인텔의 쿼드 커피 레이크 i3 8100 3.6GHz 제품이고요. 메인보드는 ASUS H310M C, 그리고 대기 3개의 포트가 돼요. D-Sub, DVI, HDMI 포트가 되는 거. 메모리는 삼성의 DDR4 8기가 2400MHz 제품 들어가 있고요. 내장형 그래픽 HD630, CD롬 빼고 하드 빼고요. 그 다음에 SSD는 용량 조금 큰 걸로 하셨어요. 어페이서 240기가 TLC 타입의 AS350 모델이고요. 쿨러는 정품 쿨러 썼고요. 랜카드는 기가비트 랜 일체형이고, 파워는 PNC의 정격 230W 600ST라는 모델이고요. 케이스는 명품의 한미 마이크로닉스의 슬림 LP 타입 LUCY A301 모델입니다. 이 컴퓨터는 44만원 조금 넘어요. 44만 1,910원인데 컴퓨터가 가격 대비 성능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제품 열어서 보겠지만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성능도 무난하지만 가격도 괜찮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스 안쪽을 보니까 이번에도 조립을 잘 하셨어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처지지 않도록 묶어주신 거 섬세한 부분까지 챙겨주셨고요. 케이블 뒤로 빼신 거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정품 쿨러 옆으로 해서 보조 전원 케이블 메인 전원에 USB 3.0 묶어주셨고, 파워에서 선 나가는 거는 이쪽으로 다 묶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SATA 케이블, 데이터 케이블도 바깥으로 빼주셨고요. 오호, 요거는 좀 꼬아주셨으면 이쁘긴 하겠지만 뭐 이 정도면 완벽하다라고 보여지네요. 여러가지 선풍기 쿨러 밑으로 해가지고 보조전원 둘른 것도 신경 써주신 게 확인되네요. Thank you! 이상 없이 잘 도착했는데다가 조립도 깔끔하게 잘 된 것 같고요. 뭐 요런 부분은 제가 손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줄게요. 중요한 건 아니고 이렇게 손에 안 베이게끔 조심해서. 네, 괜찮네요. 이 메인보드는 USB 3.0 포트가 전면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나름 포트가 또 있어요. 슬롯이 있기 때문에 추가 장착하는 것도 여유분이 있고요. LP 타입의 그래픽카드를 넣어서 게임용으로 또 변신할 수가 있어요.
자, 교회에서 사용할 사무용 컴퓨터 기본 준비는 끝났고요. 소음도 많이 없고 슬림 케이스의 사양도 잠깐 볼까요? 인텔의 코어 i3 8100에 3.6GHz, 메모리 8기가, 디스플레이 어답터는 UHD 630이고요. 프로세서는 4개. 자, 그래서 사무용으로 쓰기에 딱 좋고요. 가격도 적당한, 얘가 44만 1,910원이었으니까 가격 대비해서 성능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성능 좋고 슬림하고 디자인 이쁘고 깔끔하죠. 자, 일반 가정집이나 그 다음에 사무실에서 업무용이나 사무용, 그죠? 그 다음에 문서작업용, 인터넷 강의, 그리고 간단하게 게임할 수 있는 컴퓨터로 44만원대의 컴퓨터는 추천합니다.